750번이요. X-3y가 10이고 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5에서부터 마이너스 1까지일 때 y의 최대값을 large m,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한다. m-m의 값을 구하시오. 일단 얘는 물론 일단 x를 집어넣기가 편하잖아. 그래서 x를 10 플러스 3y라고 고친 다음에 요 식을 요 x 플러스 y에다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예. 예, 그럼 세 개가 되죠.
그럼
세 개가 되죠.
뭐가 3개가 돼?
부등호가 두 개가 있죠.
뭔 말이에요? 일단 넣어. 그러면 10 플러스 3y 플러스 y 마이너스 1이다. 이렇게 나오죠?
예.
그럼 얘는 10 플러스 4y 이렇게 나오죠? 자, 이런 식으로 부등호 기호가 두 개가 있는 식에서 동시에 각 세 변에다가 마이너스 10을 한다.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마이너스 15. 여긴 10이 없어지죠? 그래서 4y. 얘는 마이너스 11. 부등호방이 바뀌잖아요? 그지? 더하기 빼기 할 땐 바뀌지 않잖아. 그 다음에 곱하기 4분의 1을 한다. 어?
예.
그럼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5. 그 다음에 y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1. 이거 내가 찍어놨는데. 또 풀었네. 아무튼 이렇게 된다. 그죠? 이해돼요?
예.
그랬을 때 최대값은 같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11이 이게 large m이고요. 최소값은 같다가 있으니까 얘가 small m이다. 그래서 m-m은 마이너스 4분의 11 마이너스 마이너스 4분의 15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. 양수니까 얘는 4분의 4 나오죠. 이렇게 돼요. 네. 여기서 요 식을 이렇게 집어넣었을 때 이게 세 개가 나왔다고 쫄지 말고 원래 원칙은 똑같아. 여기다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방에 이렇게 다 바뀌는 거야. 근데 여기선 그런 방금 식에선 그런 게 없었으니까 더하고 빼는 거는 똑같이 더하고 빼주고 곱하는 것도 똑같이 해준다. 이렇게 식을 변형시키면 되겠어요. 네.